프리다이빙을 배우러 이집트 다합으로 갑니다.
아니 인도가 없는데 어떡해.
알았어. 조용한 데가 어디지? 어떻게 걸어가?
걸어가보죠.
저기 앉아서 그럼 나 배낭 좀 제대로 멜게. 추워.
아, 춥다.
왜 다 추워?
그러니까. 몸이 달달달달 떨릴 정도로 춥네.
저희 이번 다합 숙소는 처음으로 게스트하우스를 다 왔습니다. 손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스텝으로 지원을 해서 둘 중에 한 명은 스텝으로 숙식을 지원받고 한 명 숙박비만 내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고 지고 온 이 박스가 사장님께서 부탁하신 한국 식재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행하면서 다른 사람들이랑 막 교류가 있었던 적이 많지가 않은데 이번에는 게스트하우스고 스텝이다 보니까 많은 한국 여행객들을 만나지 않을까. 기대 반? 걱정 반. 어디? 아, 그러네? 대박. 도착했어, 드디어. 도착했다.
되게 아늑하다. 되게 아늑해. 이 정도 좀 낮은 것 같아. 그 정도는 아니야. 난 다.
아니, 내가
근데 아름이가 더 심해.
저.
아름, 난 거의 지금 깁스. 여기가 저희 방입니다. 오.
되게 넓은데?
어. 괜찮은데? 수건도. 봤어?
이집트.
응.
승현이 움직일 때마다 거리는 거야.
나야?
응. 승현이 진짜 심하다니까?
난가?
나도 나긴 나는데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난다고.
어떻게 말을 그렇게. 난가 봐? 내 쪽에서 계속 나?
승현이 움직일 때마다 난다니까?
야?
아, 또 배불르니까 졸려. 오늘 할 일 많은데. 다합에 온 지 6일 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다합 게스트하우스에서 스탭으로 지내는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어나서 밥 먹고 쉬었다가 청소하고 그냥 산책하고 다시 밥 먹고 <laughs> 그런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ighter days is on the other side of pain. Can't be the same if you want to see some change. Iced out chains got you acting kind of strange. Mine got corroded by the fortune and the fame. Ego so bloated, got your head on deranged by the followers and looks. Movers and the crooks. Beat down low, you need a ram in a bush. Can't debate, you took the bait. A fish in a hook. Made a friend of an enemy, you mistook. Growing up is knowing everybody ain't solid. Or somebody that everybody ends up with nobody.
Can't take my eyes off you.
Lose if you won't, lose if you will.
난 다 했어.
나도 이제 헹구기만 하면 돼.
그래? 하고 내려와?
이거 1층에 갖고 내려가줘.
이거 갖고 내려가는데? <laughs> 내려와 하고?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름 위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세탁기 사용하시면 되고, 이게 세제거든요. 세제는 그냥 제공이 되는데 섬유유연제는 따로 누른 다음에, 이거 누른 다음에 위치에 따라서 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공용 조비료에서 여기 있는 것만 사용하시면 돼요.
쳐다봐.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laughs>
나중에 맘보 개인기 보여줘야겠다.
저 못 봤는데.
못 봤어? 아.
아, 못 봤나?
맘보 개인기 보여줄까? 자, 맘보 손. 하이파이브. 한번 돌아.
대박이지?
우와.
뽀뽀. 옳지, 잘해.
<laughs> 대박이지?
잘한다.
손, 손. 맘보, 맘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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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살짝 밑에 내려서.
아, 맘보 돌아, 돌아. 맘보 돌아. 아. 맘보 뽀뽀.
그걸 이렇게 멀리 이렇게 떨어뜨리고.
맘보 돌아, 돌아.
한번 내려가.
맘보 돌아, 돌아. 맘보 돌아, 돌아.
맘보야, 돌아. 맘보 돌아.
알았어. <laughs> 맘보 손.
오, 손 줬다.
그냥 된 거 같은데.
아, 근데 손은 좀 잘 줘, 손님들은. 그렇지.
엄마 말은 진짜 잘.
<laughs> 다 먹었어요. 없어. 없어. 끝났어, 끝났어.
언니 다 와서 처음 본다는 거야?
처음 해봤어. 이게 두 번째. <laughs>
금방 하겠는데요. 근데 양이 얼마 안 돼서.
양이 얼마 안 돼. 배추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
아, 제가 너무 회복됐나 봐요.
아, 네.
지난주에 너무 추웠는데
맛은 괜찮은 것 같아.
약간 그 느낌 짱구에서
국수 잘 먹잖아. 그럼 됐지. 쌈장 찍어 먹듯이.
쌈장아?
아니, 왜냐면 사촌 오빠는
너무 짠데?
너무 짜?
이거랑 먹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짠가 보네.
이만큼 줬잖아, 속을.
응. 꼭 꼼꼼하게 그냥.
한국에서
무를 못 샀어.
아, 무 있었던 것 같았는데?
무 다 썼어. 어제. 아, 그때 소갈비찜 할 때.
아, 또 사와야 되니까 귀찮긴 하지.
그래서 그냥 살려고.
네. 오셨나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어?
알고 계시죠?
저희 비행기에서. 아, 안녕하세요.
다합이 이렇게 좁습니다.
옆자리. 네.
아, 우와.
끝. 엄청 빠르네. 후딱했다. 손이 그래도 좀 있었어.
맞아.
소금이었구나.
아, 소금이 알아요?
네, 아싸.
내가 언니들 남자친구 먹여주고 왔어요.
잘했어요.
가서 챙겨요.
이미 먹었구나.
우리 갈까 말까
아, 진짜 웃겨.
내일 가는 사람 다 찍는 거야. 원래 3일 전날 찍는 거야.
그래, 그렇지.
자, 올라오시죠.
자, 빨리 앉으시죠, 주인공들.
자, 오빠부터.
네.
누구부터 하지? 나부터 할까? 나부터 그럼 시계 방향으로 돌겠습니다.
네.
지목은 지목.
아니, 마지막 아직 안 나왔어.
스, 의, 스카, 의사, 스카, 의사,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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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우, 오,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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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터, 터.
근데 하나
오, 그치, 그치. 했어, 했어. 아니, 아니. 스, 이, 스, 이, 스.
저기까지 안 간다.
카, 카, 아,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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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
노래.
이겼어, 이겼어.
기, 기, 이, 이, 기,
시작한 거야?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비슷해, 비슷해. 기상캐스터.
이.
기, 상, 캐, 스, 터, 기, 상, 캐, 스, 터, 기, 사, 시간
이사? 안 들리잖아. 이상해? 시작했어. 기, 상, 캐, 스, 터, 기, 상, 하, 캐, 에, 스,
이상해 직업이라고.
상, 하, 캐,
이사 가자, 이사.
이상해 씨, 이상해 씨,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시간 끝, 시간 끝. 시간 끝. 뭐라고 했어요?
이상해 씨요.
이상해 씨 했어, 이상해 씨, 이상해 씨 했어.
일단
다 패스.
다 패스.
이게 더 나와.
낑! 낑!
리? 저거 어떻게 알아?
아, 너무 어려운데 이거.
뭐야? 뭐야?
천.
이거는
천.
전?
천.
정?
천.
전?
천. 개새끼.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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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천혜야! 천! 전! 천혜야!
에?
야?
아? 라? 라. 라.
천!
전! 해!
야?
어? 천해야!
오!
천!
석! 해! 석해!
양!
석해야. 석해야? 아, 천혜야? 와!
이거 알지?
아, 괜찮아.
와, 1등, 1등, 1등.
와.
많이 먹었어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뭐야? 커플 뭐야? 커플 뭐야?
뭐 했어 지금?
달면 삼키고.
한번 오늘 한번 해보세요.
젊은이.
여기서.
저 만든 지 얼마? 아, 여기서 바로 그냥 찍으면 돼요? 그냥 사진 찍는 것처럼?
네네.
여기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한국
그리고 이거 E R 뭐예요?
부끄러워하지 마.
언더바
다른 여행 유튜버 한국하마님의 키링입니다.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한국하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체스너츠입니다.
잠깐만요.
혹시 오늘 씻었어요?
씻었어요, 씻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머리가 이래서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체스너츠입니다. 구독, 구독.
근데 너무 너무 졌어. 거의 이 정도야. 이럴 거면 뒤로 덜어낸.
맞아, 맞아.
더 짧게.
아니 근데 조금 덜어내고.
이러면 결혼은 못해.
아니야. 야, 아까보다 더 할 수 있지.
야, 괜찮아.
여기가 지금 유진이랑 똑같지? 이렇게.
너 시험이다.
그럴 때 할 줄 알았어. 그러니까 굳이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지.
어디 가세요?
장 보러 갑니다. 자전거도 빌리려고.
자전거?
네.
자전거 얼마예요?
한 달 1,500? 일주일 700.
1,500, 일주일에 700.
얼마나 빌리려고요?
그 유진채원애랑 같이 해가지고 한 달 해서 반반.
아, 같이 쉐어하려고? 아, 괜찮네.
거야?
연장 고민하고 계시는
거. 맞아. 내가 딴 데 또 갈 수 있어. 지금 고민 중이야.
그럼 자전거만 와서 이제.
다녀오겠습니다.
그게 딱 들렸어. 팔찌 샀어?
못 샀어.
안 샀어?
티만 샀어.
티 새 티 사고.
또 샀어?
어, 샀어.
처음 샀어.
아, 여기 두 번째.
안 깎아주던데?
우리 자전거 빌리러 갈 건데.
아, 지금? 여기서?
아니, 또 가야 돼.
아, 가야 돼.
자전거?
우리 사실 청소 안 해가지고 청소하러 가. <laughs> 아직도 안 했어.
빌려서
이따 봐요.
안녕.
바이바이.
어? 그 바구니 자전거 있다.
어, 우리가 봤던.
We want to rent a cycle. 아빠 부르러 가자.
شكرا.
شكرا. 갈까요?
네.
있어? 나 그냥 탈게.
어.
천천히 잘 가줘.
어.
됐어. 가시죠.
바로 그냥 잘 잡아. 그냥 발을 옆에 올려.
발
이 체인에. 어. 오, 이제 안정적으로 발을 잡아.
나는 앞이 안 보여서 내 시선 그냥 스트레이트.
너무 무거워. 나 허벅지 터질 것 같아.
이거 그냥 걷는 게 맞을 것 같아. 나 내려서 걸을까? 어? 이게 뭐냐?
아니 이거 봐, 핸들이 이렇게 돼 있어.
됐어?
좀 맞췄어 그래도.
뭘로 사? 넓은 면.
Pure extra virgin. 또 멀쩡한 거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멀쩡하지.
45?
아까 오르막이었나 봐.
너무 힘들었어.
아, 내리막이라 편하다 확실히.